상담사 선생님입니다. 뭐 도와드릴까요?
나 민원 하나 넣게요, 언니. 여기 광주광역시 동구 산수동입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만 저희는 이제 행정기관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 어떤,
아니, 청와대 비서실로 전화하니까 이쪽으로 전화하라고 연결시키더만.
아, 네. 저희 안내 받으시라고 저희가 안내 멘트가 나가고,
그러면은 나는 컴퓨터 잘 못하니까 민원 넣는데 어디예요?
네. 고충민원 관련해서 인터넷 사용 못하시면 선생님, 우편, 팩스 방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화는요?
죄송합니다만 국민권익위원회로 민원 접수하실 경우에는 우선 일 차적으로 우편이라든지 내용이 먼저 접수가 되는 그 기준으로 되고 있습니다. 전화로는 저희 고충민원 접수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뭐 글자 못 쓰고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면은 어 문서로도 못 보내고 그러면 전화로도 말도 못 해요? 한글 모르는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한글 모르는 사람들 지금도 엄청 많은데 민원 못 넣겠네요? 불이익을 당해도?
그러시면은 가까운 해당 지자체 방문하셔서 도움 요청을 한번 진행해 보시겠습니까?
아니, 해당 지자체가 해를 끼쳤는데 거기를 어떻게 방문을 해요? 해당 지자체가 멀쩡한 사람을 가지고 장난을 쳤는데 어떻게 거기를 방문해서 거기에 도움을 요청을 해요? 거기를 고발하려고 전화를 했는데.
지역이 어느 지역이십니까?
광주광역시입니다.
그러시면 선생님, 해당 구청에서 진행을 하셨습니까?
구청하고 파출소하고 시청요.
음, 광주광역시 시청으로는 상담 받은
뭐 어디다 전화할까요? 시청하고 구청하고 일일구가 나를 가지고 장난을 치고 내 개인정보들을 전부 다 다른 사람한테 유포를 시키고 국민한테 피해를 줬는데 어디다 전화하면 된다고요? 거기 가서 어디 어디 거기 어디 가서 내가 도움을 청할 장소가 있습니까?
그러시면은 경찰청 관련해서는 경찰 관련 파출소라든지 이 부분 관련해서는 경찰청 백팔십이 번으로 보내주셔야 합니다.
아따 대단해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선생님.
네.
아, 피해는 입혀놓고 국민이 알아서 뛰어라. 피해는 입혀놓고 국민 네가 알아서 뛰어라. 네 인격 모독이나 네가 이웃 사람들한테 어 이상한 눈초리를 당하는 그런 일을 당해놓고 니는 그냥 국민이니까 당했으니까 그 당하, 당하게 한 놈들한테 가서 도로 또 도움을 요청하고 뛰어라. 뭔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다 있다. 아니, 코로나 확진도 여부도 없는데 코로나라고 확진했다고 번호까지 올려갖고 사람 죽여놓고 그래놓고 데리고 가서 음성 나오니까 데려다 놓고 방역하러 온다더니 이때까지 오지도 않고 이 난리를 치고 사람을 갖다, 갖다가 아주 우습게 만들어 놓고 아, 네가 그렇게 당했으니까 네가 뛰어라. 와, 나 대한민국 인권 있는 나라요, 개인 인권. 글도 모르고 컴퓨터도 못하면은 막 당해도 돼요?
아니, 그냥 청와대실에다 전화번호 알아가지고 물어가지고 전화하니까 안내방송에 이 번호로 전화하라고 나옵디다. 그래서 이 번호로 전화했는데 문서 알아? 그리고 나를 그렇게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개패듯이 팬 것들한테 가가지고 도움을 청해라고? 아가씨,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보시오. 어떻게 할라 아가씨는? 나 좀 도와줘 봐봐.
선생님, 죄송합니다만, 네, 죄송합니다만, 죄송합니다.
나 좀 도와줘 봐봐. 이 엄마 좀 도와줘 보라니까요.
선생님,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예. 아가 저만큼가? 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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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야. 여보세요?
네, 선생님.
네.
네, 소중한 시간 기다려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네.
네, 말씀하신 선생님 코로나 방역 관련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방역이 아니라
네.
팔 일오를 참가했다고 팔 일오 갔다 오니까 검사를 받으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들들 볶읍디다. 그래갖고 내가 십 일이 지나가지고 하도 어떤 공무원이 사정을 내가지고 검사를 받았어요. 그래갖고 왜 검사를 받았냐? 내가 그 며칠 전에 밥을 먹었는데 그 상대방이 코로나 확진자로 나와버렸어요. 확진자랑 십오 분 이상 있으면 안 된다고 법적으로 그러길래 내가 검사를 받았습니다. 검사를 받았는데 검사 확진 여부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검사한 그날 밤에 나랑 밥 먹은 사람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확진이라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확진 여부도 모르는데 뒷날 아침이 됐는데 나를 데려간다고 구청에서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내가 음성인지 양성인지도 모르는데 이건 무슨 개 같은 경우냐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당황하면서 전화를 끊더만요. 다 녹취를 시켜놨어요. 이것도 녹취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그러고 당황해서 전화를 끊더니 갑자기 또 일일구에서 전화가 와요.
네.
그러더니 아, 강진의료원으로 가게 됐습니다 하고 전화가 하길래 선생님 일 좀 똑바로 처리를 하라고. 나 지금 음성인지 양성인지도 모르는데 아침부터 왜 이러냐고 그랬어요. 그러자마자 내가 흥분해서 동구청에 이런 민원 전화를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들도 모르겠다고 그러면서 누가 알려줬는지 예, 개인 신상을 이렇게 남한테 유포를 해도 되냐. 누가 알려줬는지 빨리 바른대로 얘기하고 왜 내 음성인지 양성인지 내 확진은 안 나오냐. 내가 항의를 했습니다. 그러더니 자기들이 모르겠다 그러면서 좀 있다가 나를 검사했던 그 공무원이 전화를 했어요. 그러더니 성입니다 이러면서 오 분에서 십 분도 안 됐나 십 분가량 됐나 십 분도 안 됐을 거예요. 와서 팬티 몇 장 챙기라고 그대로 나를 데려갑니다.
우리 집에 고양이 두 마리를 키워요, 내가. 그래서 고양이를 단속을 못하니까 그러니까는 자기가 해주겠다고 열쇠를 내가 맡겨놓고 갔거든요. 그리고 강진까지 실려갔다가 일주일 있어가지고 두 번 검사 받아갖고 음성 받아갖고 나왔어요. 내가 실려갈 때 뭐라고 하셨냐면 이분들이 온 동네가 다 알게끔 제가 실려갔어요. 우리 집, 우리 집 주변이 따닥따닥 붙어갖고 집주인은 놀래갖고 얼굴이 놀놀해졌고요. 그런데 방역을 다 하는데 고양이 때문에 방역을 못하니까 갔다 오면 방역을 해준다 합니다. 오늘 목요일날 나 퇴원했는데 오늘까지 방역을 안 해요. 전화도 없고요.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입니까? 개, 내 개인 신상은 함부로 그렇게 저, 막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줘도 되고 자기들 마음대로 임의대로 내 지인들이 전화가 왔습니다. 내가 애국운동 하는 거 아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나갔다고. 어? 시청부터 해서 동구청, 동구청 보건소, 산수파출소까지 돌려가면서 나한테 전화했는데 내가 쌍녹취를 해놨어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날 일입니까? 다른 사람들은 십며칠 입원하고 있는데 나는 가가지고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퇴원했어요. 음성으로 두 번 나와갖고. 약도 하나 안 주고 도시락하고 물만 줍디다. 그러면 나한테 피해를 줬던 어 시청하고 동구청하고 동구청 보건소하고 일일구하고 내가 어디다 전화를 하고 산수파출소하고 어디다 전화를 해가지고 어디다 이, 이 한을 갖다가 어 항의를 하고 얘기해요. 내가 어저께 슈퍼를 갔더니 슈퍼 아줌마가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팔일오 광장 갔다 왔는지 안 갔다 왔는지 마스크 제대로 올려 쓰르라고. 와, 우리 동네에서 나 팔일오 광장 갔다 왔고 코로나 걸려왔다고 나를 보는 눈초리가 어쩐 줄 아요? 내가 나라 사랑한 게 칼 맞아 죽을 짓 한 것도 아닌데 뭔 이런 국민을 갖다가 이런 개 같은 경우 속으로 살아가놓고 집주인한테도 인사 한 번도 못하게끔 이렇게 사람을 미치게 환장하게끔 만들어놓고 내가 어디다가 항의를 할까나. 내가 어디다가 항의를 해요. 내가 어디다가 어 새끼들 건지장을 시키고 말도 안 되는 코로나 이월 달부터 대통령하고 보험자 복지부 장관이 전문가인 의사들이 수입 못하게끔 중국이 막으라 하니까 못 막아서 일이 이렇게 된 건데 팔일오 갔다 왔다고 내가 코로나 걸렸답죠. 내가 광주산수동에 코로나 다 옮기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국민을 갖다가 자살해서 죽으라고 이렇게 만들어놨어 나를.
어? 내가 문재인이가 코로나 수입에서 코로나를 상대로 해서 온 동네 사람들한테 기생충 취급받게 해갖고 동백 끊고 자살하고 죽는다고 유서라도 써놓고 죽을까라? 유서라도 써놓고 죽을까? 어? 그렇게 죽을라 해도 언론이 전부 다 또 짜고 찍었지. 나를 이렇게 개병신 만든 것처럼. 우리 국민들은 뭐요? 나는 뭐요? 나 대한민국 국적 갖고 대한민국 여권 갖고 다 갖고 있는데 나는 넌 누구요? 나는 대한민국의 누구요? 선생님, 나는 대한민국의 누구요? 나는 대한민국의 누구요? 그렇게 말하는 입으로 아, 잘못했다고 아무리 민원을 집어넣어도 강조시에 광주 오일팔 기념관이 있어라. 근데 서울에서 불법 조형물이라고 해한 거를 갖다 전두환 대통령을 막 오일팔 광장 대로변에 갖다 놓고 애기들이 한번 데리고 가자고 그 대걸박을 쳐갖고 모가지가 분질러졌는데 그것 좀 치워주라고 민원도 집어넣고 고소장도 집어넣고 내 이날이 때껏 안 치우고 무성도성에 가면은 남자 화장실에 구멍이 이따만하게 나 있는데 머시매들이 거기에 성기를 꺼내놓고 일종에서 그 독속에 하는 머시매들 아저씨들이 빨고 물고 흔들고 더러운 개지랄을 해서 민원을 집어넣어도 그거 하나 단속도 안 하고 나는 뭐요? 나는 국민이요! 나는 뭐요? 대한민국 국민이요! 대한민국 쓰레기요! 나는 뭐요? 나는 뭐요 도대체? 그래서 내가 청와대 연결하려고 전화 일일사로 물어갖고 여기에다 전화했어라. 너무 깝깝해서, 너무 답답해서, 너무너무 숨쉬기가 힘들어서. 뭐 놈의 대통령이 국민 잡아 죽이는 대통령이 다 있다. 뭐 놈의 대통령이 국민을 이렇게 잡아 죽이는 대통령. 우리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 우리가 뭐냐고, 우리가 뭐야, 우리가 개돼지요, 우리가 개돼지요, 우리가 개돼지요. 아, 나 이날 이때까지 평생을 살아와도 대통령이 국민을 이렇게 죽이는 거는 처음 봤어라. 이거 어떻게 보상을 받고서. 온 동네 사람들이 저 아줌마는 파리로 갔다 와가지고 코로나 걸렸다 걸려서 병원 갔다 온 사람이라고 전부 다 눈치들이 있어갖고 다 지나가면 마스크를 전부 다 위로 올려서 다 벗었는데 나는 이 동네에서 엄청나게 오래 산 사람인데 나는 뭐가 돼요? 나는 뭐가 돼? 나는 뭐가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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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는 사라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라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선생님도 이것 좀 소상히 좀 내주시오. 어, 나 대한민국 국민이라. 나 대한민국 태어나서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내 아버지가 어, 이 나라를 태어나게 해준 거 너무 감사하고 나도 죽어서 내 폐가 오게 되면 내 흙이 든 거 위에서 상추 자라고 배추 자라고 내 후세 애들이 다 뜯어먹고 살 거라고 난 너무너무 자랑스러웠던 애미요. 나를 어떻게 도울 건지 말 좀 해보시오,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어? 어, 말 좀 해보시오. 여보세요. <laughs> 왜 말을 안 하세요?
선생님,
<laughs> 말씀하세요.
선생님.
예, 듣고 있어요. 말하세요.
예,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라고.
선생님 말씀하시는 내용 잠시만요, 선생님. 네, 제가 선생님 방역 관련해서 계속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러시면은 저희가 선생님 상담을 받으실 수 있도록 네, 해당 지자체 선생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나 하나 물어볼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상담 받으면 동네 주민들이 나를 그렇게 보는 눈초리가 없어진답요.
네, 거기에 대해서 선생님, 전라남도 감염병 관리 지원단으로 선생님 상담을 받으실 수 있도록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역번호 공육일 번에
잠깐만 있어보셔요. 한번 불러보세요.
지역번호 공육일 번
공육일 번요.
이팔이
이팔이.
삼오칠칠
여기가 어디예요?
전라남도 감염병 관리 지원단입니다.
알겠습니다. 내가 여기에 다시 전화할게라. 내가 감정이 너무 격해져갖고 울었는데요.
네, 해보십시오, 선생님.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선생님.
예? 아니요. 잠깐만요, 선생님.
네.
제가 감정이 격해갖고 울었는데 선생님도 내 입장 되면 이렇게 돼요. 안 돼보셔서 모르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말씀 감사합니다.